안녕하세요. 구명모 법무사입니다. 개인 파산이라는 제도는 기본적으로는 빚을 전혀 갚지 않고 전액을 탕감받는 제도거든요. 이 부분이 개인회생과는 가장 큰 차이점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 파산을 하기 위해서는 소득이 전혀 없거나 소득이 있다 하더라도 최저생계비에 미달하는 경우여야 파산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최저생계비에 미달하는 소득만을 얻거나 소득이 전혀 없어서 개인 파산을 신청함에도 불구하고 변제금을 납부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 이번 시간에는 개인 파산을 신청했음에도 불구하고 변제금을 납부해야 되는 그러한 사례에 대해서 설명드릴 테니까 이 영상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개인 파산을 신청했음에도 불구하고 변제금을 납부해야 되는 이유는 바로 재산에 있는데요. 개인 파산은 청산주의를 원칙으로 하고 있어요. 이 청산주의가 무슨 뜻이냐 하면 말 그대로 모든 재산을 청산해서 정리를 해서 그 돈을 채권자한테 나눠주고 못 갚은 돈은 면책을 받는, 즉 탕감을 받는 그러한 제도로 운영이 되거든요. 따라서 재산이 있는 경우에는 이 재산을 청산해서 나오는 돈을 채권자에게 배당을 해주는 그런 절차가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재산이 있는 경우에 변제금을 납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재산으로 보는 범위가 어디까지인가? 대표적으로는요, 부동산이 있고 자동차가 있고 보증금이 있어요. 다만 부동산이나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담보대출이 있다면 그 담보대출금을 뺀 나머지 금액, 실질적으로 남는 돈이 재산이 되는 것이고, 보증금의 경우에는 소액임대차 보호법 적용 대상이 되는 그 소액임차 보증금의 경우 일부 공제를 받거든요. 그 공제된 금액 외에 나머지 보증금 부분에 대해서만 재산으로 평가를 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재산은 어떻게 처분을 하는가? 실무상으로는요, 파산관재인이 이 재산을 직접 처분하는 것이 아니고 채무자가 파산 절차에서 매각을 하도록 그렇게 처리를 하고 있어요. 즉 부동산을 미리 팔아서 남은 실질 금액을 파산관재인 계좌에 입금을 하고 그 입금된 돈을 파산관재인이 채권자에게 분배해주는 그런 절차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 부동산이나 차를 매각할 수 있는 상태에 있다면 그렇게 처분을 하겠지만, 다른 채권자가 압류 등을 하여서 매각을 할 수 없는 상황에 빠져 있을 때는 경매 절차를 통해서 부동산을 매각하고 그 경매 이후에 남은 돈을 파산관재인이 채권자에게 나눠주는 그러한 절차로 진행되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알고 계셔야겠고요. 본인의 재산이라면 이렇게 처분을 하면 되는데 문제는 배우자에게 재산이 있는 경우에요. 현 시점에서는 서울회생법원 외에는 배우자에게 재산이 있는 경우 그 배우자의 재산 중 절반을 또 채무자 본인의 재산으로 보거든요. 이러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배우자에게 재산이 있는 경우에도 그 배우자 재산 중 2분의 1에 해당하는 금액만큼은 변제금으로 납부하라고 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꼭 알고 계셔야 되겠고요. 이렇듯 개인 파산을 한다 하더라도 재산을 매각해서 그 돈을 파산관재인 계좌에 입금해야 되는 그런 일이 발생하기도 하니까 혹시 개인 파산을 준비하고 계신다 하더라도 회생이 나은지 파산이 나은지 정확하게 상담한 이후에 결정을 해서 나에게 맞는 제도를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개인 파산을 한 경우에도 변제금을 납부하는 그러한 사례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이 영상 보시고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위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신청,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